언박싱 하자. Unboxing. Unboxing. Unboxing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언박싱. 일단 MISSO에서 기본 벨트를 칠천칠백사십 원 주고 구매했습니다. 칠천칠백사십 원 주고 했는데 이제 그 유퀴즈에서 고현정님이 너무 예쁘게 입은 이 회색 그 맥시 스커트가 예뻐가지고 더러 말고 MISSO에서 단돈 이만 구천구백 원, 이만 구천구백 원에 요거를 득템했고요. 그리고 흐엠무 가서 퍼 자켓을 구매했습니다. 요거 부드러워. 단돈 오만 구천구백 원인데 오만 구천구백 원 치고는 퀄리티가 좋습니다. 요거 요거 퍼 자켓 하나 구매했고요. 그리고 그 옆에 있었던 삼만 구천 원, 삼만 구천구백 원이었던 요, 요 청바지를 멤버십 있는 분은 또 만 원을 또 할인해줘가지고 이만 구천구백 원. 너무 싼 거 아닌가? 이만 구천구백 원 주고 청바지도 하나 get했습니다. 요것도 get하고 이제 자라에서 큰 박스 두 개가 왔는데 음, 거의 반은 환불이에요. 그래서 이제 살아남은 애들만 소개를 하자면 청자켓. 청자켓인데 요거는 사이즈가 작게 나왔다고 해서 <clears throat> 한 사이즈 up해서 M을 샀고 여기 이제 스트레치가 좀 있어가지고 좀 괜찮더라고요. 얘는 얼마인지 모르겠네요. 오, 기억이 안 나서 여기 위 상단에 써드릴게요. 하여튼 요거, 요거 하나 구매했습니다. 얘 구매하고 그 다음에 바람막이 자켓을 하나 구매했습니다. 얘도 사이즈 S, 얘는 사이즈 S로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여기 스트링도 있어가지고 너무 좋아요. 이것도 하나 구매했고요. 그리고 자라 하면 청바지죠? 자라 하면 청바지. 근데 진짜 너무 길어. 너 이거 뭐 어떻게 화면에 다 안 담기네. 요거 요거 요거. 근데 데끼라서 그냥 자르면 됩니다. 자르고 옆에 바택만 쳐주면 되고. 요거는 삼십팔 사이즈 와이드 핏 했고요. 얘는 한 뭐 바지 뭐 세일하면 삼만 구천구백 원, 사만 구천구백 원 하겠죠? 요것도 구매했습니다. 요거 구매하면서 이제 요거랑 요거 이제 카라 티셔츠를 구매를 했는데 요거랑 같이 매치한 요것도 같이 구매를 했습니다. 요거 요 컬러랑 요렇게 같이 입으려고 안에 요것도 구매를 했습니다. 요거 구매하고 그다음에 자라에서 이제 원피스를 또 구매했는데 요 미니 드레스 사이즈 M으로 구매했습니다. 귀여워 귀여워. 얘 하나 구매했고요. 그리고 좀 엘레강스한 게 좀 필요해가지고 얘도 구매했는데 벨트까지 주는데 사만 구천구백 원이었, 사만 구천구백 원인데 또 한 번 더 세일했어. 사만 구천구백 원 주고 산 것 같아요. 요거 긴 거. 네, 네 개 예뻐서 요것도 하나 구매했고요. 그리고 my mom 거. 뭐 엄마 옷이 뭐 제 거고 제 옷이 뭐 엄마 거니까 요거 원피스. 옆에 리본 디테일 원피스를 사이즈 S로 구매했습니다. S 요거 요것도 이렇게 하나 구매했고, 구매하면서 비슷한 느낌의 이제 또 원피스 이렇게 멀티 컬러로 된 거 요것도 S로 구매했습니다. 요거 요렇게 입으면 음 예뻐. 요것도 구매하면서 이제 요런 라인을 좀 좋아해가지고 얘도 같이 구매를 했어요. 얘는 S인데 너무 타이트해. 같은 S인데 타이트해서 이 블랙 드레스 여기 허리 요거 있는 거는 환불! 요건 환불하고, 그러면서 엄마가 하늘색 컬러도 한번 입어보고 싶다고 해가지고 이게 다 품절이어서 엑스스몰밖에 없어서 이걸 시켰는데 들어가긴 하나 숨을 쉬지 못한다. <laughs> 그래서 이 친구도 환불 하기로 했습니다. 환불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동생 것도 이제 같이 샀는데 지금 이제 버건디 컬러가 유행이잖아요. 그래서 요렇게 버건디 컬러 니트 라지 사이즈를 구매했습니다. 내가 입어도 되지롱. 요거, 요것도 구매했습니다. 요것도 하나 이렇게 구매해줬고요. 이 친구도 하나 구매했고요. 그 다음에 저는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요. 요거, 요것도 구매했습니다. 카라티. 카라티도 하나 구매했는데 얘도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이 컬러가. 얘도 라지 사이즈를 구매했고 너무 귀여워요. 요것도 라지 사이즈 구매했고, 그리고 동생이 요런 그레이 자켓이 없어요. 요런 베이직한 모직으로 된 자켓이 없어서 그레이인데 약간 브라운 실이 좀 있고 안에도 브라운인데 조금 브라운기가 도는 그레이를, 그레이 자켓을 샀습니다. 요것도 샀으니까 내가 한번 입어보는 센스. 오, 완전 큰데 하여튼 요것도 구매했고, 아 맞아, 남자 거 중에 그 무슨 해리 램버트? 해리 램버트? 콜라보한 게 너무 예뻐가지고 자켓 샀는데 그건 좀 실패해서 그건 환불을 하고, 요거 여자 티셔츠로 샀거든요? 남자 건데 엑스스몰 샀는데 너무 귀엽잖아. 너무 귀여웠어. 요거 득템했습니다. 엑스스몰로 남자 건데 요것도 하나 득템했고요. 그 다음에 아빠 거를 자켓을 하나 구매를 했어요. 근데 이건 저희 아빠 원래 M을 입는데 좀 낙낙하게 나와서 요 이제 요거를 구매했습니다. 안에 약간 누빙도 되어 있, 이렇게 뭐라 하지 이거? 하여튼 좀 이렇게 좀 두꺼워요. 두껍고 안에가 부들부들한 소재로 안감이 되어 있어가지고 아빠 걸 구매를 했는데 이것도 이제 때 거지 뭐. 또 제가 입어도 좀 예쁜 것 같아서 요것도 같이 구매를 했고, 아 그리고 하나 더 있는데 엄마가 입고 나갔는데 그 자라 아동용 남자애들 거 중에 그 야구 점퍼를 하나 샀어요. 근데 여자들이 사사이랑 오 입으신 분들이 한 십일에서 십사 세인가 십육 세까지 이렇게 뒤에 두 개가 더 있거든요, 사이즈가. 그거 좀 맞더라고요. 그래서 입은 모습은 여기 요렇게 를 샀습니다. 단돈 오만 구천구백 원. 근데 티셔츠도 예쁜 거 많았는데 좀 입어보기가 민망해가지고 그건 안 사. 너무 잘 산템. 그리고 오즈모 포켓 쓰리. 오즈모 포켓 쓰리 요거를 오빠가 이제 남자친구가 열심히 촬영하라고 사줬습니다. 생일 선물 겸 사줬는데 이게 원래 한 품절돼가지고 이, 삼 주 있다가 받을 수 있다고 했는데 알죠? 이거 옛날에 아 이거 뭐지? 가로본능이었나? 그런 느낌 나는 거. 그런 느낌 나는데 하여튼 요거를 사서 샀습니다. 근데 저는 바로 받았어요. 거의 크리스마스 선물로 바로 다음날 바로 이게 와가지고 에스디 카드를 못 샀거든요. 그래서 요거 요거 이렇게 샀습니다. 언박싱은 끝! 언박싱 끝났어. 언박싱 끝났어. 언박싱 끝났어요. 그럼 다들 안녕.